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멀티툴 커스텀을 함부로 해서는 안되는 이유, 그러한 제목으로 잠깐 설명드려 볼까 하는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본인들이 이제 실제 사용에 있어서 편리한 사용을 위해서 멀티툴을 개조를 하신다거나 변형을 하신다거나 또는 툴 교체를 하신다던가 그런 분들이 많은데요. 저도 다 과거에 재미삼아도 해보고 제 사용 편의성에 맞게 개조도 해보고 그런 적이 있는데요. 물론 개조하시면은 굉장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좋은 점이 많은데, 중요한 거는 이 개조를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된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예로 들자면요, 이거 옛날에 제가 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빅토리녹스 레인저 그립 74라는 모델인데요. 이 플라이어가 들어있는 모델인데, 여기에 원래 지금은 제가 예전에 커스텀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없던 육각 비트 홀더를 갖다 제가 개통을 시켜 놨는데요. 원래 이 육각 비트 홀더가 이거보다 고급 제품들, 10만원대 후반, 20만원이 넘는 그러한 제품들에 이 육각 비트 홀더가 원래 이렇게 뚫어져 있어요. 근데 저가형 제품들에는 이 구멍이 없고 그냥 이렇게 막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 편의상 이런 여러 가지 비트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일종의 커스텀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비싼 제품에만 들어있는 비트 홀더를 제가 임의적으로 이렇게 개통을 시켜준 건데요. 저는 마음에 들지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좀 섣부른 생각이었다는 게, 저는 이 제품을 실사용용으로 한 건 아니고 그냥 호기심에 이렇게 비트 홀더를 제가 만들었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이제 실사용 하실 분들이 주로 이러한 개조라든지 이런 변형을 유발하는 그러한 작업들을 하시는데, 좋습니다. 근데 나중에 멀티툴이 파손되거나 해서 AS를 받기를 원하실 때는 이러한 저처럼 이러한 임의적인 개조를 한 그런 경우에는요, 서비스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점을 설명드리지 못했었는데, 좀 늦게나마 지금 다시 알려드리겠고요. 저는 실사용하는 제품이 아니라 파손되거나 고장날 우려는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실사용을 위해서 저처럼 이렇게 개통을 하셨다면은 그런 분들은 나중에 이제 특정 부위가 파손됐다던가 뭐 고장이 났다던가 했을 때 이제 스위스로 보내서 수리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저처럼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이런 쪽으로 까다로운 그런 자세를 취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이렇게 임의적으로 자기네들도 비싼 제품에 이렇게 bit holder를 만들었지만 없는 제품에 이렇게 우리가 임의적으로 뚫은 제품들은 서비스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부위가 손상이 되더라도 빅토리녹스에서는 서비스를 받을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거는 뭐 제가 직접 경험한 경우는 아니고 저도 옛날에 멀티툴 관련 활동하는 그런 곳에서 봤는데요. 이런 예전에 어떤 분이 이 차지 같은 경우에 이 plier가 지금 니들 노즈 형태이기 때문에 더 뭉툭하게 blunt nose 형식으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여기를 임의적으로 절단한 그런 사진을 올린 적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분은 자르고 나니까 plier도 뭉툭하고 더 좋으시다고 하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임의적으로 plier를 절단했기 때문에 그 표면이나 연마 작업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매끄러울 건데, 그런 경우에는 서비스를 받으실 수 없고요. 그리고 그러한 상태에서 다른 툴이 파손이 됐다거나 뭐 부러졌다거나 했을 경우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임의적인 개조를 한 경우이기 때문에 서비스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개조했기 때문에 다른 부위가 파손됐어도 리퍼 교환 내지는 그런 교환을 받으실 수 없다는 말씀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만약에 파손이 돼도 면이 이렇게 자연적인 파손으로 인한 것이냐 뭐 그런 표면으로 드러났을 때는 그게 교체가 되겠지만요. 임의적으로 여기를 절단한 다음에 연마를 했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예. 과거에 또 이런 skeletal 같은 경우에 저야 뭐 실사용 제품이 아니라 멀쩡히 있지만요. 큰 힘을 주고 이 plier 작업을 하면은 skeletal이 의외로 이 plier가 금방 파손이 되는가 보더라고요. 제가 여러 군데에서 과거에 그런 경험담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 plier가 파손된 상태, 그런 경우들이 자주 나왔는데, 그런 경우에 자연스러운 파손은 이 레더맨 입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사용 중에 부러진 거다 하는 경우에 이 plier 손상으로 인한 리퍼 제품으로의 교환이 가능하지만요. 자기의 사용 편의성에 조금 편하다고 해서 임의적으로 여기를 그라인더로 절단을 했다던가 그래서 임의적인 파손으로 의심되는 경우에는요, 리퍼 교환을 받을 수가 없겠고요. 그리고 SOG 같은 경우에 이 제품은 SOG PowerLock인데요. SOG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툴 구성을 사용자들이 할 수 있게끔 이런 부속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톱이라든지 이런 톱도 있고, 예, 이거 4분의 1 드라이버, 예, 4분의 1 드라이버, 그리고 가위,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사용 중에 파손되는 툴들을 본인이 직접 교체도 할 수 있게끔 부속들을 이렇게 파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요, 지금 여기 톱도 들어있고 여러 도구들이 들어있지만, 요러한 제품들, 예, 요거는 폭발물 제거반들이 쓰는 C4 펀치라는 도구고요. 요거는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wire stripper 기능인데, 요 경우도 흔하지 않지만 요 wire stripper 같은 경우에는요, SOG 기존 제품들에 들어있지 않은 툴입니다. 예, 오로지 액세서리로 별도 구매를 통해서만 구입할 수 있는 wire stripper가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는 없는 기능이기 때문에 요 부속을 SOG 부속을 별도로 사다 여기에 장착을 했다. 그런데 그러니까 임의적인 변형을 시킨 게 되는데요. 툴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SOG의 특정 부위가 파손이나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 제품을 새 제품으로 교환을 받아야 할 시에 이 만약에 기존에 없던 다른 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요, AS가, 그러니까 SOG는 새 제품을 주기 때문에 새 제품으로 교환받으실 수 없고요. 원래 있던 툴들을 다시 여기에다 이제 장착을 시켜야만 리퍼 교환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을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멀티툴 회사들은 SOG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지만, 원래 이제 기존 툴에 내장된 부품이 아닌 경우에는 원래 있던 부품을 여기에 다시 장착을 시키고 했을 때만 파손 시에 교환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그럼 알아두시고요. 이 레인저 그립 같은 경우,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 진짜 좀 야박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기네들 고급 제품에는 이렇게 비트 구멍이 있는 제품을 판매를 하면서도 저가형의 임의적으로 이렇게 저처럼 구멍을 뚫어서 만든 제품에 한해서는 파손 시에 AS 자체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이 제품을 실사용하다가 어딘가 파손이 돼서 스위스로 보내게 되면은 그 전에 제가 이 국내에서는 판매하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이 손잡이 스케일을 별도로 판매하기 때문에 AS 보내기 전에 다시 이 구멍이 없는 스케일을 구입을 해서 여기에 이제 장착을 한 다음에 스위스로 보내야 AS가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개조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신중히 생각하시고 이 개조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